질의하십시오.
PPT 준비. 2월 11일자 동아일보, 2월 11일자 조선, 12월 11일자, 12월 11일자 조선 동아일보를 보면 윤석열 내란 수괴 판단해서 강제 수사 나설 수도, 이게 이제 12월 21일자 언론 보도거든요. 그다음 검찰이 내란의 정점을 찍고 수사를 한다. 그래서 지금 떨어진 별이 몇 개인지 혹시 아십니까? 유상임 장관님?
아, 저요?
네.
20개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분들은 왜 구속이 됐습니까? 무슨 제목으로 구속이 됐습니까? 내란죄죠?
글쎄요, 아직 뭐,
내란의 글쎄요가 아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의원들의 목소리가 높아지는 거예요.
아직
사실관계에 대한 질문에 사실로 답하세요. 내란죄로 지금 구속이 된 거죠?
구속은 됐는데 아직 판결이 나지는 않은 상황이죠.
아니, 그러니까 구속이 된 거죠. 제가 판결이 났냐고 물어본 게 아닙니다.
네네, 구속됐습니다.
예, 구속됐죠? 그러면 내란의 우두머리는 누굽니까? 형법 87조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행위, 내란죄는 우두머리, 수괴, 모의에 참여, 지휘하거나 그 밖에 중요한 임무를 종사한 자는 물론이거니와 부하수행, 줏대 없이 다른 사람 따라 행동하거나 단순히 폭행에만 관여한 자도 모두 처벌된다 라고 돼 있어요. 이 형법은 87조는 맞죠? 그러면 우두머리는 누굽니까? 그것도 대답 못합니까?
아니, 여기 의원님께서 보여주시니까 뭐 그 질문에
우두머리가 누굽니까? 우두머리가 누구냐고 그러니까 답하시면 됩니다. 대답하세요.
글쎄요, 그 뭐 너무 뻔한 질문을 하시는데 그걸 답을 꼭 하라고 다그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요.
평가하지 말고 대답하라고 그랬습니다. 네? 사실도 사실로 얘기 못하면 홍길동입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로 못 부르는 홍길동입니까? 유상임 장관은 국무회의에 전화도 못 받아서 참석을 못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 자리에 질문하지 않겠는데 우두머리 누굽니까가 질문입니다. 대답하세요.
비상계엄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신 거죠.
내란 수괴가 누구냐고 질문했지 비상계엄에 대한 질문이 아닙니다. 동문서답하지 마시고요. 내란 수괴 우두머리가 누구냐고요.
내란죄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이 안 났습니다.
죄에 대해서 결정했냐고 묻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과기부 장관에 대해서 질타를 받는 겁니다. 이 기본적인 대답도 못하면 그럼 5.18은 뭡니까?
5.18은 뭡니까? 5.18의 계엄 수괴는 누굽니까? 내란의 수괴는 누굽니까? 5.18.
예, 5.18은 제가 직접 겪었던 대학생 시절에
네, 전두환이죠. 대통령, 당시 전두환이죠. 그래서 이 계엄은 대통령일 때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제가 수괴가 누구냐고 질문한 겁니다. 끼어들지 마십시오. 최형두 간사님. 비대위원님 끼어들지 마세요. 장관님, 적어도 역사 앞에서 저희가 앞장서서 주장하지 못할 망정 비겁하게 사실관계를 답변하지 못할 정도는 되지 말아야 됩니다.
네.
뒤에 과기부 직원들 보고 있고요. 계엄을 계엄이라고 얘기하면 내란은 내란인 겁니다. 우두머리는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직무가 정지돼서 헌법재판소에서 심리가 진행 중입니다. 그걸 대답 못해서 어떡합니까? 오전 내내 우리 더불어민주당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들이 질문했던 내용이 바로 사실관계에 대해서 적시하라, 직시하라는 얘기입니다. 헌법재판관을 임의로 선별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국무위원들이 제 목소리를 내라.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12월 3일 이전과 이후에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20대, 30대 청년들이 2박 3일 눈바람이 몰아치고 비가 오는데도 꼼짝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내가 배운 교과서에 계엄령은 사형을 당해야 된다라는 그 교과서를 공부한 친구들이 2024년 12월 3일 날 너무너무 끔찍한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분노하고 길거리에 나오는 겁니다. 유상임 장관의 자제분도 그중에 한 명일 수 있다는 것을 망각하지 마십시오. 국가가 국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그 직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헌법 준수하십시오. 그것이 오늘 저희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야당 국회의원들의 지적사항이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방통위 직무대행은 진짜 아픕니까?
예, 많이 좀 아프신 것 같습니다.
1월 3일 날까지 시무식을 했고 언제 아팠습니까?
예.
독감이 언제부터입니까?
지난주 제 기억으로는 목요일 오후에도 갑자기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가서 3일은 뭐 출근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3일 날 네, 하셨죠?
예, 예.
예, 그 4일 날, 5일 날 갑자기 아파진 건 아니. 그럼 4일 날, 5일 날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오늘 나올 수도 있었던 겁니다. 마스크 쓰고. 불편한 거죠, 여기 나오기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방심위 이현주 사무총장님, 지금 방심위 직원들 농성 계속 진행 중입니까? 아니면 해제됐습니까?
무슨 농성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디 딴 나라에서 오셨습니까? 무슨 농성이라뇨? 방심위 직원들 사무실 없앤다고 그래서 농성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농성을 장기적으로 한 적은 없고요.
제가 장기적이라는 표현 안 썼습니다. 없는 말 하지 마.
예, 오늘 아침에도 농성하지 않았습니다.
그거 방심위에 걸리는 내용이에요. 질문에 정확히 답변하세요. 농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농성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럼 언제 했습니까? 무엇 때문에 농성하고 있습니까? 농성했습니까? 무엇 때문에?
비상총회를 한 적은 있습니다.
네, 무엇 때문에? 질문이요. 무엇 때문에 했습니까?
이번에 그 예산 삭감과 관련해서
무슨 예산 삭감을 했습니까?
경상비 예산이 삭감됐습니다.
저희 과방위 부대 의견이 방심위 위원장의 방만한 셀프 인상을 바로잡고자 했는데 그거는 그대로 놔두고 방심위 직원들을 응징하는 행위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잡을 용이 있습니까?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들어가십시오. 저 사무처장님, 조성원 사무처장님 내용 파악하고 있습니까? 방심위 상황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습니까?
예산 삭감과 관련해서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뭐 얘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파악이 됐습니까? 제대로? 지금 사무처장 답변에 대해서, 사무총장의 답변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고 있습니까? 지금 방통위가 방심위에 대해서 회계 관련해서 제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답변해 보세요.
일단은 저희들 뭐 1월 3일 날 그 저희들 그 예산과 관련해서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내용은 뭐 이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의 공문을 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국장들이 밥값으로 지출되는 월정 지책금 2억 7천만 원을 절반으로 사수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의사개진하고 있고 업무 추진비 1억 수천만 원을 보전하기 위해서 동의 지원비, 학위 취득비 감액하는 것을 꺼림이 없었다. 회사가 풍전등화에 위기에 있는 제2의 연장이다. 이런 식의 얘기하는 방통심위원회 당사자 구성원들이 얘기하는데요. 내용 파악을 정확히 하시고 과방위의 부대 의견을 성실하게 이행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뭐 공문도 보냈습니다.
자, 저는 김준희 지부장. 예, 앞으로.